음악 쌈뽕한 걸로 갈게요. 가자 가자. 투, 쓰리, 슛! 아, 이런 건 고집 안 부려. 나는 모르는 거엔 고집 안 부려. 일단 요거 사면 되죠. 네, 요거 살게요. 자, 임왕덕, 임왕덕 첫 펫 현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펫 티켓 주는 거 확인하고요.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요거 사면 되죠, 이제. 프리미엄 펫 티켓, 훈련용 스킬 디스크, 펫 티켓 이렇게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까는 건 혼자 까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내가 구독자들한테 설득당한 이유가, 그러니까 펫은 이벤트로 못 구하잖아요, 결국. 그러니까 얘네들이 대역죄를 지었을 때나 푸는 거라서 만약에 돈을 쓸 거면 여기다 쓰는 선택이 맞다. 맞겠다. 그리고 난 진짜 펫에 대해서 몰라, 내가. 그래서 구독자들 있을 때 해야 돼. 육십 개에서 뽑, 뽑으면 되잖아. 어? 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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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으면 되잖아. 일단 왕묘 귀 막아. 우리 왕묘 귀 막아야 돼. 임왕덕 비기. 펫 없어. 펫 없는 놈이 임왕덕 비기. 매력 다 낮춰야 돼. 어, 펫 뽑기 꿀팁. 매력을 낮춰라. 우리 또 원투데이 하는 거 아니잖아요. 매력 많이 낮춰야 돼. 어우, 매력, 매력 너무 없어. 여러분, 여기서 개꿀팁 뭔지 아세요? 일단 상궁비를 쓸 돈도 없어야 되고, 물약도 상급 회복 물약으로 바꿔. 임왕덕 비기 상급 회복 물약. 초보티 확실히 나죠 지금? 딱 뉴비에서, 우리 뉴비에서 시작하자고. 뉴비에서. 나 들어가자. 얘들아, 분위기 바꿔야 된다. 이거 분위기 바꿔야 된다. 음악 뭘로 가지? 음악 쌈뽕한 걸로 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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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투, 쓰리, 슛! 어, 야, 얘들아, 끝났다. 게임 터졌다, 야. 내 임왕덕 비기 얘기했지, 얘들아. 임왕덕 비기 매력 낮추기. 임왕덕 비기 매력 낮추기.
임왕덕 비기. 얘들아, 내가 늘 얘기하지만 게임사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 임왕덕 비기 매력 이천이백오. 미쳤죠? 이 사람들 뭐야? 백오십 장 노에픽이야? 근데 이거는 왕묘가 왕묘가 그럼 이거 쓰면 돼요 그냥? 이거? 나머지 묵혀도? 야, 이거 증가가 감소라는 얘기예요? 아니 뭐 쓸 게 없어. 아니면은 하나 더 해서 왕묘 에픽으로 올려볼까? 그러니까 나한테 큰 그림을 좀 알려줘 봐봐. 유효한 스킬 있는 애들은 올리라고? 아, 안 써, 안 써. 저거 쓸 바에 그냥 왕묘 씀. 야, 우루사를 어떻게 써? 가오가 있지. 그럼 우루사 못 씁니다. 왕묘 그래도 할 거 다 했어. 우리 왕묘가 그래도 효자요. 효묘요, 효묘. 어? <clears throat> 지력을 버린다고? 이걸 버린다고? 요것만 바꿀 수 있어? 아, 요걸 바꿀 수 있는 거야? 근데 요게 고유가 안 바뀐다는 거지? 빙결을 데리고 와서. 그러니까 엘리트까지 어쨌든 어쨌든 엘리트까지 만들어야 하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말은 그거지. 이거 고유 스킬 좋고 공치 붙어 있는데 그거를 저 단계까지 올려서 빙결 스킬을 넣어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 얘기인 거지? 그럼 고유는 아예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아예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일단 우루사만 올려? 아, 이 새끼 올리기 싫은데. 아, 씨. <clears throat> 임왕덕 비기 승급. 임왕덕 비기 매력 이천이백오. 왕묘를 얘한테 먹여? 어. 왕묘한테. 왕묘를 열어보라고? 오케이, 왕묘 열어볼게. 왕묘야. 왕묘가 짬밥이 있는데 대우 좀 해줘? 아, 그렇게 두 개를 매기라고. 그렇게도 되는구나. 오케이. 화염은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바꾸라는 거지?
캐릭터 참 잘 만들었단 말이야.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이름. 아이씨. 아, 자존심 상해. <laughs> 아, 씨. 아, 자존심 상해. 아, 존나 열받아 그냥 씨. 아. 아. <laughs> 씨. 호랑, 호랑이. 아, 이렇게 함정을 숨겨놔. 아, 선아님 또 만원 감사합니다. 감자로 리액션 한번 해야겠다. 감자로 리액션 한번 할게요. 선아님 감사합니다. <laughs> 선아님 감사합니다. 감자로 리액션 한번 할게요. 감사, 감사합니다. 선아님 만원 잘 쓰겠습니다. 여름맛이 펫 패키지 사겠습니다. 여름 산책 포메라니안. 요거 사제도 괜찮대요. 구입슛. 자, 너는 들어갈 자리가 없다 이제. 으아, 어? 옹씨가 잘 가라. 너는 이제 자리가 없어 이놈아. 오메. <laughs> 이 새끼 귀엽긴 하네. 야, 잠자리 이빠이 물고 다니는 거 귀엽, 귀엽긴 하다. 임왕덕 비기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얼음 협곡으로 가 일단. 이거나 봐. <laughs> 이거나 봐. 어, 맞죠? 이렇게 하면 맞죠? 문제 되는 거 없죠? 얼음 일로 옮겨지고 일단 다음 거 또 옮기면 되죠. 이렇게 하고 이제 빙빙으로 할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어, 야, 기야 빙빙팬 미쳤다. 얼음 얼음 얼음이야. 어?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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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빙빙. 잘 가라. 아니, 이거 에픽 도전 한번 하는 거 어때? 어? 어차피 얘도 쓸모없고 얘도 쓸모가 없어. 옹식이 빼고 두 개 하면 딱 되긴 하거든? 승급 확률 이십오 퍼센트. 임왕덕 비기. 임왕덕 비기. 에픽 감자 슛! 아, 미쳤고. 하! 와, 정신 나갔죠, 여러분? 감자님 미쳤죠?
자, 이름 바꿀게요. 자, 오늘 하루만 바꿀게요. 에픽 왕감자로. 이거 레벨 올리면 능력치 더 올라가니까 공격력이랑 강타 더 올리면 좋죠. 이어서 바로 가버려. One, two, three, 차차차. 바로 가버려. 제발 지혜로움이라도. 어? 아니지, 무슨 소리야. 현란은 뽑아야지. 고로 선생님 계십니까? 개인기. 왔다. 느낌 제대로 왔다. 가보겠습니다. 슛! 아, 감자야. 야, 감자야. 보여줬다. 어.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 spooky I do for you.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